어머니, 제발, 제발 눈 떠주세요. 나는 구급차 안에서 시어머니의 차가운 손을 붙잡고 있었다. 불과 3시간 전까지만 해도 나는 이분의 장례식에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을 거라 다짐했던 사람이었다. 아니, 솔직히 말하면 그 순간을 기다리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지금 나는 이분이 살아나시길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나를 7년 동안 지옥으로 몰아넣었던 그 사람을 위해 내가 눈물을 흘리게 될 줄은 그 누가 상상이나 했을까? 이 이야기는 내가 결혼한 2016년 봄부터 시작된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않았죠? 세월의 극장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엄마, 나 결혼해. 2016년 3월 나는 들뜬 목소리로 친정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다. 3년 동안 사귀던 남자친구가 드디어 프로포즈를 한 것이다. 당시 나는 32살, 그는 35살이었다. 우리 딸 정말 좋겠다. 그런데 시댁은 어떤 분들이시래? 엄마의 조심스러운 질문에 나는 별 생각 없이 대답했다. 아, 시어머님? 한번 뵀는데 괜찮으셨어. 좀 조용하시긴 한데 뭐 나쁘신 분 같진 않았어. 그때의 나는 몰랐다. 그날 본 시어머니의 조용함이 단지 처음 보는 사이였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을, 그분의 침묵 속에 얼마나 날카로운 칼날이 숨어 있는지를. 결혼 준비는 순조로웠다. 남편이 될 사람은 착했고 시댁 분위기도 나쁘지 않아 보였다. 시아버지는 온화하셨고 시어머니는 여전히 말수가 적으셨지만 큰 문제는 없어 보였다. 그해 6월 나는 흰 웨딩드레스를 입고 그의 아내가 되었다. 신혼의 달콤함은 정확히 2주간 지속됐다. 이게 뭐야? 신혼여행에서 돌아온 지 3일째 되던 날 저녁 시어머니가 내 방문을 벌컥 열고 들어오셨다. 손에는 내가 아침에 설거지해둔 접시 하나가 들려 있었다. 죄송한데요. 들어오실 때 노크 좀. 노크? 내 집에서 내가 노크를 해야 돼? 순간 공기가 얼어붙었다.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이 접시 봐. 기름기가 그대로야. 너 설거지를 이렇게 하고도 다 했다고 생각한 거야? 아, 제가 다시 할게요. 다시? 처음부터 제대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는 말없이 접시를 받아들었다.
첫날이니까 예민하신 거겠지. 나는 그렇게 생각하며 참았다. 하지만 그건 시작에 불과했다. 다음 날 시어머니는 내가 빨래를 개는 방식이 마음에 안 드신다며 전부 다시 개게 하셨다. 그 다음 날은 내가 만든 된장찌개가 너무 짜다며 한 숟가락도 드시지 않으셨다. 우리 아들이 평생 먹어온 맛이 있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겠어? 매일 매순간이 전쟁이었다. 6개월이 지났다. 여보, 나 못 살겠어. 우리 나가서 살자. 나는 남편에게 매달렸다. 하지만 남편의 반응은 냉담했다. 엄마가 원래 좀 그러셔. 시간이 지나면 나아지실 거야. 시간이 지나면? 벌써 6개월이야. 나는 매일 죽고 싶어. 목소리 좀 낮춰. 엄마 들으시겠어. 그날 밤 나는 혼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었다. 남편은 옆에서 코를 골며 자고 있었다. 1년째. 너 임신은 언제 할 거야? 시어머니의 질문에 나는 숨이 막혔다. 아직 준비가. 준비? 준비는 무슨. 나이가 몇인데. 33이면 고령 산모 아니야? 사실 나는 임신을 미루고 있었다. 이 집에서, 이 상황에서 아이를 낳는다는 건 상상만 해도 끔찍했다. 제 몸 상태가 좀. 몸 상태? 병원은 갔어? 네. 다녀왔어요. 거짓말이었다. 나는 병원에 가지 않았다. 아니, 갈 수가 없었다. 임신을 하면 나는 이 집에서 완전히 갇히게 될 것 같았다. 2년째. 느그 엄마는 딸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 저녁 식사 자리에서 시어머니가 던진 말에 나는 포크를 떨어뜨렸다. 어머니, 그건 너 보면 맨날 생각나더라. 친정엄마가 얼마나 방만하게 키웠으면 시집와서 이 모양 이 꼴이야? 시아버지가 조용히 말씀하셨다. 여보, 그만. 뭘 그만해요? 우리 아들이 얼마나 고생하는데. 그날 밤 나는 친정 엄마에게 전화를 걸었다. 엄마, 나, 말이 나오지 않았다. 목이 메었다. 딸아, 무슨 일이야? 엄마, 미안해. 엄마가 나를 잘못 키운 게 아니야. 엄마는 나를 정말 잘 키워줬어. 나는 한참을 울었다. 엄마도 함께 우셨다. 3년째. 이혼해. 어느 날 시어머니가 느닷없이 말씀하셨다. 네. 이혼하라고. 너 같은 며느리는 우리 집에 필요 없어. 어머니. 제가 뭘 잘못.
뭘 잘못했냐고? 3년 동안 임신 한 번 못하는 주제에 뭘 잘했어? 그날 나는 처음으로 시어머니께 소리를 질렀다. 제가 일부러 안 만드는 게 아니에요. 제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럼 병원은 다녔어? 다녔어요. 또 거짓말이었다. 나는 여전히 병원에 가지 않았다. 거짓말하지 마. 너 병원 안 갔어. 시어머니의 눈이 날카로워졌다. 어떻게? 내가 병원에 전화해봤어. 너 이름으로 진료 기록이 없더라. 그 순간 나는 무너졌다. 그날 밤 나는 친정집으로 갔다. 엄마, 나 이혼할까 봐. 부엌에서 나물을 무치시던 엄마의 손이 멈췄다. 그래. 엄마는 안 말려? 말리면 내가 행복해지니? 엄마는 나를 안아주셨다. 오랜만에 맡는 엄마 냄새에 나는 또 울음을 터뜨렸다. 그날 밤 나는 엄마와 오랜 대화를 나눴다. 엄마는 시집살이 어땠어? 나도 힘들었지. 내 할머니가 정말 무서운 분이셨어. 그럼 어떻게 견딘 거야? 엄마는 잠시 생각하시다가 말씀하셨다. 견딘 게 아니야. 그냥 살았어. 매일매일을. 그게 무슨. 딸아, 사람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강해. 견딜 수 없을 것 같은 순간에도 다음날 아침은 또 오거든. 하지만 나는 확신이 없었다. 나는 정말로 이 결혼을 끝내고 싶었다. 남편과의 사이도 예전 같지 않았다. 그는 점점 더 시어머니 편을 들었고 나는 점점 더 외로워졌다. 한 달 동안 친정에 있으면서 나는 변호사를 알아봤다. 이혼 소송을 준비했다. 님 같은 경우는 유책 사유가 약해서 위자료 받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돈은 상관없어요. 그냥 끝내고 싶어요. 그럼 협의 이혼을 권장드립니다. 남편분이 동의하시면. 그때 핸드폰이 울렸다. 시아버지셨다. 며느리 나야. 네, 아버님. 좀 이야기 좀 하자. 내가 카페에 있다. 올 수 있니? 카페에서 만난 시아버지는 초췌해 보이셨다. 며느리야. 미안하다. 네. 내가 옆에서 지켜만 보고 있었구나. 아내가 너한테 어떻게 하는지 알면서도. 시아버지는 떨리는 손으로 커피잔을 들으셨다. 사실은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어. 무슨 말씀이신데요? 우리 아내가 원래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 시아버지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하셨다.
20년 전 시어머니는 딸을 잃으셨다고 했다. 당시 고등학생이었던 큰딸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그 뒤로 아내가 완전히 변했어. 웃음을 잃었고 사람을 믿지 못하게 됐지. 그게 저와 무슨. 아내는 늘 두려워했어. 남은 아들마저 잃을까봐. 그래서 며느리를 경계한 거야. 아들을 빼앗길까봐. 나는 할 말을 잃었다. 그렇다고 아내가 한 행동이 정당화되는 건 아니야. 하지만 조금만 이해해 줄 수 없겠니? 아버님, 저도 이해하고 싶어요. 정말로요. 하지만 저도 이제 한계예요. 3년 동안 정말 많이 참았어요. 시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셨다. 알아. 내 마음 안다. 그래서 내가 아내한테 말했어. 우리 따로 나가서 살자고. 네. 너희들끼리 살아라. 우리는 작은 아파트 하나 얻어서 나갈게. 나는 눈물이 났다. 이런 식으로 끝나는 건 원하지 않았다. 하지만 삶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지 않았다. 일주일 후 신랑에게서 연락이 왔다. 자기야, 어머니가 쓰러지셨어. 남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뭐라고? 병원에 계셔. 어서 와. 나는 망설였다. 가야 할까? 3년 동안 나를 괴롭힌 사람인데. 하지만 내 발은 이미 현관을 향하고 있었다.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의사 선생님이 나와 남편, 시아버지를 불러 모으셨다. 환자분이 췌장암 말기입니다. 뭐라고요? 이미 전이가 많이 됐고 수술도 어려운 상태입니다. 앞으로 길어야 6개월 정도로 보입니다. 남편이 무너졌다. 시아버지도 고개를 떨구셨다. 그리고 나는 복잡한 감정에 휩싸였다. 환자분이 의식이 돌아오시면 가족들이 들어가서 뵐 수 있습니다. 다음 날 시어머니는 의식을 되찾으셨다. 며느라. 침대에 누워 계신 시어머니가 나를 부르셨다. 나는 조심스럽게 다가갔다. 네, 어머니. 너 아직도 있구나. 네. 미안하다. 나는 귀를 의심했다. 시어머니가 사과를 하셨다. 어머니, 내가 너무 미안하다. 시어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나는 너를 미워한 게 아니었어. 그냥 무서웠어. 무슨 말씀을. 내 딸을 잃었을 때 나는 세상이 무너졌어. 그 뒤로 모든 게 두려웠지. 내 아들마저 잃을까봐. 시어머니는 떨리는 손으로 내 손을 잡으셨다.
그래서 너를 밀어냈어. 내 아들 곁에 있는 여자가 두려웠어. 내 자리를 빼앗을 것 같아서. 어머니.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내가 진짜 밀어낸 건 너희들의 행복이었구나. 나는 눈물을 참을 수 없었다. 며느라, 너 병원 안 갔지? 네. 왜? 무서웠어요. 만약 제가 임신을 못하는 몸이라는 걸 알게 되면 어머니가 저를 더 싫어하실 것 같아서요. 시어머니가 흐느꼈다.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었구나. 어머니, 이제 그만 생각하세요. 며느라, 부탁이 하나 있어. 네. 병원 가. 검사 받아봐. 내 행복을 위해서. 어머니. 그리고 임신이 안 되면 어때? 너희 둘이 행복하면 그걸로 됐어. 그날 나는 시어머니의 손을 꼭 잡았다. 그 후 석 달 동안 나는 매일 병원에 갔다. 시어머니를 돌봤다. 처음에는 의무감이었다. 며느리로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나는 알게 됐다. 시어머니도 나처럼 아픈 사람이었다는 걸. 딸을 잃은 상처가 아물지 않은 채 두려움 속에서 살아왔다는 걸. 며느라, 네 어머니. 너 덕분에 내가 편안해. 정말로. 무슨 말씀을 그렇게. 너는 좋은 사람이야. 내가 너무 늦게 알았구나. 어느 날 시어머니가 내게 봉투 하나를 건네셨다. 이게 뭐예요? 열어봐. 봉투 안에는 오래된 사진 한 장이 들어있었다. 젊은 시어머니와 예쁜 여고생이 함께 웃고 있는 사진이었다. 내 딸이야. 너와 비슷한 나이였을 때. 정말 예쁘네요. 너를 보면 가끔 내 딸이 생각나. 만약 얘가 살아있었다면 너처럼 누군가의 좋은 며느리가 됐을 텐데. 시어머니는 내 손을 꼭 잡으셨다. 며느라, 고맙다. 내가 있어줘서. 어머니, 내가 죽어도 우리 아들 곁에 있어줘. 부탁이야. 네, 어머니. 약속할게요. 그로부터 한 달 후 시어머니는 조용히 눈을 감으셨다. 마지막 순간 시어머니는 내 손을 잡고 계셨다. 고맙다. 내가 나를 살렸다. 그게 시어머니의 마지막 말씀이었다. 지금은 2023년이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지 4년이 지났다. 나는 병원에 갔다. 시어머니의 마지막 부탁을 지키기 위해. 검사 결과는 다행히도 문제가 없었다.
단지 스트레스 때문에 생리가 불규칙했을 뿐이었다. 그로부터 1년 후 나는 예쁜 딸을 낳았다. 딸의 이름은 시어머니와 상의해서 지은 이름이다. 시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 만약 딸을 낳으면 이런 이름은 어때? 하고 제안하신 이름이었다. 엄마, 할머니는 어떤 분이셨어? 이제 3살이 된 딸이 묻는다. 사진 속 시어머니를 가리키며 할머니는 아주 강한 분이셨어. 그리고 따뜻한 분이셨지. 엄마를 사랑하셨어? 응. 정말 많이 사랑하셨어. 딸은 고개를 끄덕이며 사진을 쓰다듬는다. 나는 가끔 생각한다. 만약 시어머니가 아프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어떻게 됐을까? 아마도 나는 이혼을 했을 것이다. 그리고 평생 시어머니를 원망하며 살았을 것이다. 하지만 삶은 이상하다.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 가장 큰 선물을 주기도 한다. 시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 내게 진짜 가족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셨다. 가족은 완벽한 사람들의 모임이 아니다. 가족은 상처 입은 사람들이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며 함께 치유되어가는 곳이다. 지금 이 글을 보시는 여러분, 혹시 지금 누군가와의 관계 때문에 힘드신가요? 이해할 수 없는 사람 때문에 고통받고 계신가요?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 사람도 어쩌면 자신만의 아픔을 안고 있을지 모른다고. 그리고 우리가 조금만 더 가까이 다가가면 그 아픔이 보일지도 모른다고. 물론 모든 관계를 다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때로는 멀어지는 것이 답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정말 만약에 한 번 더 기회를 줄 수 있다면, 그 사람의 상처를 들여다볼 용기가 있다면, 당신도 저처럼 기적 같은 화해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시어머니, 이제는 편히 쉬고 계시죠? 저는 잘 지내고 있어요. 남편과 딸 그리고 시아버지와 함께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당신이 마지막으로 건네주신 그 따뜻한 손길을 저는 평생 잊지 않을게요. 당신이 저를 살렸던 것처럼 저도 당신 때문에 살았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그리고 사랑합니다.